아름다운 응답을 통해서 유일한 이 아침에 사랑의 세계의 축복을 전하고 책임을 지면서 아름다운 정원에서 우리는 의식성장과 성장하는 하나됨으로 이 세상 안에서 사랑의 정원에 함께 춤을 추는 이 시를 드러나도록 허용하는 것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오늘 이 세계의 마지막에 책임을 지고 있는 이 성숙한 성스러운 학교에서 나는 나의 세계에 루시퍼가 하늘에서 있어야 하는 하늘의 생각을 시와 방식으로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이 사랑의 세계의 축복을 위해 구하고 책임을 가지고 실제적이 보이지 않는 이 하늘의 세계의 축복을 <coughs> 응답의 증거로서 이 순간 각자는 생각으로 표현하지는 모색하는 새로운 이러한 아름다움에 의해 허용되도록 해주신 것에 선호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기꺼이 하려고 합니까? 이러한 경험에 하늘이 알고 진리에 사랑하는 순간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기회를 무시하는 순간에는 어떤 명확한 초점도 없이 떠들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내 안에 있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 사용하는 시적 언어를 사용할 필요가 있고 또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그것은 신성한 이 시의 표현을 가치 있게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일 당신의 경험이 끝없이 기쁨과 당신 안에서 펼쳐지는 어떠한 생생한 것이 당신의 응답으로 이 땅의 아름다운 세계의 축복을 전하는 책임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끝으로 이번 내 시를 표현하는 이러한 것들을 마무리하면서 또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를 십여 년간 하면서 시 표현을 마치면서 이제 좀 휴식과 편안함으로 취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표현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존중합니다.